안녕하세요. 수양입니다. 앞에 짧은 연습 영상 보고 오셨나요? 제가 11월 8, 9일 날 공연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모두 모두 보러 오시라고 무려 10분께 무료 티켓을 쏘겠습니다. 예! 10장을 제공해주신 안무자님 감사합니다. 우선 이번 공연에 대해서 짧게 말씀드리자면 2019년 Dance Projact EGERO 기획공연 2 비빔이라는 큰 타이틀을 가지고 있고요. 비손, 아이스 브레이커를 기다리며 라는 두 작품을 보실 수 있으며 각 작품당 30분씩 해서 1시간 공연입니다. 왜 비빔일까요? 비빔? 비빔밥? 비벼진다? 말 그대로 콜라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왜 콜라보냐면, 왜 콜라보냐면, 왜 콜라보냐면 잘 들으세요.
한국무용 안무자가 현대무용수를 데리고 한국무용 작품을, 현대무용 안무자가 한국무용수를 데리고 현대무용 작품을, 그래서 서로 다른 장르가 만나고 서로 다른 무리가 만나서 두 작품이 탄생하였습니다. 여기에 팜플렛을 띄워드릴게요. 이 기획을 한 Dance Projact EGERO 무용단 대표님의 모시는 글을 제가 한번 짧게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연을 기획한 이유.
프로젝트를 구성하는 데에 흥미를 가질 만한 요소들이 없을까 생각하던 중에 각 단체 안무자가 서로 다른 단체 무용수들과 함께 작업하면 어떨까라는 이런 실험 정신과 궁금증을 가지고 시작하게 되었어요.
첫 걸음을 신생 한국무용 단체인 한국춤 프로젝트 가마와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저 또한 한국춤 프로젝트 가마의 무용수입니다. 그래서 댄스 프로젝트 에게로와 한국춤 프로젝트 가마가 서로 만나서 작품을 하나하나씩 하게 된 거죠.
되게 흥미롭지 않나요? 서로 다른 장르가 만나서 자기 전공이 아닌 또 다른 장르를 안무를 받아서 하게 된 무용수의 입장으로서 설레기도 했고 너무 재밌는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 흥미로움을 관전 포인트로 봐주시고 오셔서 편안하게 관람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같이 즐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10분께 무료 티켓을 드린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신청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저희 유튜브 수양로그를 구독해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두 번째로는 저희 인스타를 들어가셔서 팔로우를 해주시고요. 세 번째, 제가 인스타에 이벤트 공지문을 올릴 거예요. 그러면 거기다가 신청 완료라고 적어주시면 제가 10분을 뽑아서 DM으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일주일도 안 남았어요. 그래서 제가 급하게 올리는 만큼 이틀간 이벤트를 열 거고요. 공연이 금, 토이기 때문에 목요일 저녁 6시까지 제가 마감을 하고 6시 이후로 제가 뽑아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시간과 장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 11월 8, 9일 금, 토 이렇게 공연을 하고요. 금요일은 저녁 8시, 토요일은 저녁 5시에 공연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장소는 부산 민주공원 소극장에서 공연을 합니다. 많이 보러 와주시고 무용 공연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고 제가 공연하는 것도 이렇게 무료 티켓 이벤트로 간간히 소소하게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신청도 많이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공연 때 봬요. 안녕!